정의당 안에 운동적 요소가 좀 있습니까?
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얼마 전에 그 언론사와 인터뷰를 하는데 진보정당의 가장 전성기가 언제냐, 가장 강했던 진보정당이 언제라고 생각하냐라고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. 저는 고민하지 않고 바로 지금이다. 지금 정의당이 역대 어떤 진보정당보다 가장 강력한 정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유는 정당이 강하다는 것, 정치에서 강하다는 것은 외연이 크다는 것이 아닙니다. 내면이 얼만큼 단단한가. 그 내면의 단단함이라는 건 정치적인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정의당은 사실은 과거에 사회운동적 정당, 뭐 운동성이 좀 더 강한 정당을 이미 넘어섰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진보정당의 새로운 진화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저는 그런 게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해요. 그게 어떤 데서 나오냐면 여전히 정책에서 당면 조직들을 대변하는 것을 좀 우선시합니다. 예를 들면 어떤 산별노조의 요구가 곧 정당의 주장과 다르지 않습니다. 곧 그렇게 일치되는 거거든요. 그러나 전체의 이익, 정치에서의 전체 시민의 이익이란 건 좀 다를 수 있거든요. 사실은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아직 사회운동적 정당의 요소가 많이 남아있다고 보여가지고요. 제가 말씀드린 국민연금이나 고용보험료 같은 게 인상되면 사실은 대기업 정규직 노동자들의 부담이 좀 일정 정도 올라가잖아요. 이런 측면에서 아직 저는 좀 고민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조금 탈피를 해야 된다. 그러나 정치적인 고민이나 이런 거는 진일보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.